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현역사론 우현도인입니다. 오늘은 한식의 유래 때 늘 얘기가 나오는 개자추와 한식의 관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자추라는 사람은 진나라 사람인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진나라는 진시황의 진나라가 아니라 진시황의 진나라보다 훨씬 더 이전의 진나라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중국 역사를 보면은 춘추전국시대라는 게 있는데요. 한꺼번에 부를 때는 춘추전국시대지만 따로따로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로 나누어 부르게 되겠습니다. 춘추전국시대라는 거는 주나라가 세력이 약해지면서 그 제후국들이 힘이 강해지면서 그래도 주나라를 황제국으로 인정을 하고 받들면서 자기들이 힘을 키우던 시대를 춘추시대라고 얘기를 하고요. 주나라를 완전히 무시하고 자기들이 중국 대륙을 먹기 위해서 싸우던 시절을 전국시대라고 한다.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자추는 전국시대의 진나라 진문공의 신하가 되겠습니다. 전국시대에는 다섯 제후 국가가 특히 힘이 강했었는데, 제나라의 환공, 진나라 문공, 그다음에 초나라 초장왕, 오나라 합려 혹은 오나라 구천, 그다음에 월나라의 구천. 그래서 제나라, 진나라, 초나라, 오나라, 월나라 이렇게 다섯 나라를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진나라가 진문공이라는 사람이 왕이 되면서 그 여러 제후국 중에 가장 힘이 강한 그러한 제후국이 되게 되는데요. 최초의 제나라의 환공이라는 사람이 가장 강한 제후국이었고, 제나라 환공이 죽고 나서 그 다음에 패권을 누가 잡는가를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 나선 패권자가 바로 진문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나라의 진문공은 원래는 진나라의 왕이 되기 전에 동생이 왕이 되고 진나라 진문공은 다른 나라로 유랑생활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5명의 신하가 진문공과 같이 유배라기보다는 유배생활 아닌 유배생활을 하게 되죠. 다른 나라를 떠돌아다니면서 19년 동안 돌아다니게 되는데 그 5 신하 중에 한 명이 바로 개자추가 되겠습니다. 19년을 돌아다니다 결국은 다시 진나라로 돌아와서 왕이 되는데, 왕이 되고 나서 9년 동안 제위에 머무르면서 나머지 제국들보다 훨씬 강한 국력을 키우게 됩니다.
그런데 왕이 되기 위해서 진나라로 돌아왔을 때 그 5 신하 중에서 4명의 신하에게 상을 내려주었는데 개자추한테는 어떤 논공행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개자추는 그거에 연연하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어머니를 모시고 산속에 들어가 숨어서 살았다고 합니다. 후일 진문공이 개자추가 생각이 나서 그를 다시 조정으로 불러들이려고 했으나 개자추가 그것을 거부를 했고, 이에 화가 난 진문공이 개자추가 있는 산에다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그러나 개자추는 끝내 나오지 않고 그 불에 타 죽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래서 진문공은 나중에 후회를 하면서 자신의 신발을 바라보면서 조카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즉, 나의 인격이 개자추의 인격에 비해서 저 발바닥만큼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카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족자, 아래하자, 조카라는 말이 그때 처음 생겼다고 합니다. 어쨌든 진문공은 돌아와서 자신이 불을 질러서 개자추가 죽었기 때문에 개자추가 죽은 날은 더 이상 불을 보지 않고 차가운 음식을 먹었다 해서 그날을 개자추를 기념하는 날이라고 하여 한식이라는 날로 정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사실은 후대에 이 한식날과 개자추의 이야기를 서로 얽어서 같은 날로 만들어서 좀 꾸며낸 부분이 있고요. 실제로 한식날과 개자추의 사망했던 그날과는 같다라고 얘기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식날에 대해서 중국 역사에서는 이런 식으로 개자추와 진문공의 이야기로 엮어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1년 동안에 새로운 불을 켜는 날이고, 그래서 새로운 불을 켜기 위해서 하루는 찬 음식을 먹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날이었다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설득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우현역술원 우현도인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